안녕하십니까? 경제에서 자유로워지기 경자티비입니다. 해가 바뀔 때쯤이면 다음 해를 전망하는 책, 리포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왜일까요? 예측에 도움을 받고자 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업, 직장, 일 앞으로의 나 등에 대한 작은 설레임, 미묘한 불안감, 성공하고 싶은 욕망, 성공은 아니더라도 실패라도 하지 말자라는 절실한 심정에서 이런 책들을 많이 볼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만 보더라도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사, 머니 트렌드 이천이십사, 라이프 트렌드 이천이십사, 부동산 트렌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트렌드 노트 등 수많은 책들이 연구와 고민과 숙고를 통해 쏟아져 나왔습니다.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도 그동안의 빅데이터 흐름, 동향, 각종 정책 방향, 바뀌는 사람들의 습성과 태도 등을 들여다보면 어느 정도 대비할 수 있을 만큼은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도 확 깨우쳐주기도 하고요. 세계적인 마케팅 인사이트 및 분석기업 칸타라는 곳에서 발표한 마케팅 트렌드 이천이십사 보고서를 한번 살펴봄으로써 마케터 혹은 우리 자신이 성장 전략을 수립하고 조정하는 데 참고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칸타는 열 가지 트렌드를 제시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시 인공지능입니다. 챗지피티 출현 이후 우리는 많은 곳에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론 유튜버들이 제일 많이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 자신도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컨텐츠를 만들고 있으니까요. 칸타는 인공지능이 방법을 찾아낼 것이며 에이아이는 지속적으로 발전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에이아이의 길이 열렸고 에이아이가 세상의 길을 열 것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마케터의 약 육십칠 퍼센트가 인공지능 세대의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콘텐츠 개발 과정에서 에이아이 세대 활용 사례를 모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산업 현장, 마케터뿐만 아니라 이미 우리 삶에 너무 깊숙이 들어와 버린 느낌입니다. 두 번째는 문화입니다. 케이팝과 케이드라마가 대한민국을 알리고 위상을 드높인 힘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보고서는 소비자 가치를 중시하는 문화가 우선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자신의 가치와 일치하는 브랜드를 선호합니다. 브랜드가 문화와 잘 맞지 않을 때 행동하고 자신이 지지하는 기업에서 구매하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해외 진출 기업들은 브랜드 및 회사 이미지가 그들에게 잘 맞는지 리스크는 없는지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메시지 통제와 취소 문화의 만남입니다. 취소 문화는 cancel culture라고 하는데 주로 저명인을 대상으로 과거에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행동이나 발언을 고발하고 거기에 비판이 쇄도함으로써 직업이나 사회적 지위를 잃게 만드는 소셜미디어 상의 현상이나 운동을 말합니다.
소셜미디어는 글로벌 차원의 소통 공간을 만들고 의견을 자유롭게 개진할 수 있게 함으로써 소비자 반발의 위험과 규모를 키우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메시지 관리, 브랜드 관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번째는 관심 측정 방법의 다양화입니다. 즉, 더욱 치열해질 주목도와 감성을 위한 싸움, 광고 관심도 측정의 다양화입니다. 크리에이티브와 미디어 효과성에서 주목도의 중요성은 이제 마케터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마케터들은 지출 비용당 주목도를 극대화하는 광고 및 미디어 플랜을 기획하여 최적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지속 가능성의 중요성입니다. 기업의 지속 가능성 지표가 브랜드의 성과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장기 가치 창출, 포용성, 긍정적인 지역사회, 환경 영향의 중요성과 같은 요소들을 비즈니스 전략에 반영하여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근본적인 혁신입니다. 보고서는 혁신적이라고 인식되는 브랜드는 그렇지 않은 브랜드보다 삼 배 더 많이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 이후에는 혁신의 수준이 매우 낮습니다. 혁신, 특히 근본적인 혁신은 이천이십사 년에 성장을 위한 최선의 길을 찾고자 하는 모든 브랜드에게 중요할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챌린저 브랜드의 약진입니다. 전 세계 쇼핑객 두 명 중 한 명은 가능한 한 소규모 브랜드를 선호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공해 나갈 것입니다. 마이크로 브랜드는 기성의 콘셉트, 아이디어, 소비자 니즈와 같은 상황에 도전하려고 노력하면서 기존의 균형을 깨뜨리며 소비재 산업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챌린저 브랜드는 틈새 시장과 독특한 제품, 성장을 위해 소셜 플랫폼과 인플루언서를 수용, 브랜드 목적과 지속 가능한 혁신의 선도와 같은 세 가지 영역에 집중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성공을 이어갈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프리미엄화의 힘입니다. 명품을 사기 위해 밤새 기다린다는 뉴스를 보신 적 있을 것입니다. 명품들은 계속해서 가격을 올리고 있습니다. 성공한 브랜드들은 더 프리미엄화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검색창 너머의 삶을 검색하다입니다. 온라인 검색 엔진이 브랜드 영향력 측면에서 이천십팔 년 십일 위에서 이제 다섯 번째로 올라섰습니다. 브랜드는 소비자가 있는 곳에 표시되도록 디지털 전략과 콘텐츠를 검토해야 할 때입니다. 키워드 기반 검색과 매칭, 알고리즘 순위와 연관성 중심의 초기 단계에서 벗어나 이제 검색은 에이아이, 대규모 언어 모델 시대로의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는 리테일 업계의 광고 비즈니스 진출입니다. 소비자 행동이 변화함에 따라 리테일 미디어는 이제 고객 참여를 유도하는 필수 채널이 되었습니다.
칸타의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과 캐나다의 리테일 미디어 전문가 중 오십육 퍼센트가 향후 리테일 미디어에 더 많은 투자를 할 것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내다볼 때 구매자와 판매자는 채널 성과를 입증하고 더 나은 광고 경험을 창출하기 위해 미디어에 구애받지 않는 독립적인 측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상의 내용을 키워드로 정리해보면 에이아이의 지속적 성장, 소비자 가치를 중시하는 문화, 에스엔에스와 cancel culture의 만남, 광고 관심도 측정의 다양화, 지속 가능성 지표의 중요성, 근본적인 혁신, challenger 브랜드의 약진, 프리미엄화, 검색창 너머 삶 검색, 리테일 업계의 광고 비즈니스입니다. 내 상황과 우리 회사와는 틀린 이야기라고 치부하지 마시고 전부가 아닌 일부라도 그대로가 아닌 나에 맞게 응용하여 적용하는 힘이 성공을 결정짓습니다. 알아이는 말했습니다. 마케팅은 제품의 싸움이 아니다. 마케팅은 인식의 싸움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적용할까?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해법을 찾아 잘 적용하시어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칸타의 미디어 부문 글로벌 사고 리더인 곤카 부바니는 지속적인 학습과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문화는 마케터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기술적, 문화적 변화를 헤쳐나가는 데 필수적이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과대 광고가 아니라 이미 우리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다. 그러나 인간의 독창성이 없는 기술은 무의미하며 이는 의미 있는 데이터와 전문 지식의 교차점에서 비롯되는 뉘앙스이다. 마케팅 트렌드 이천이십사는 마케터가 선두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도구와 지식을 실용적인 가이드로 정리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경제에서 자유로워지기 경자티비였습니다.